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진태산입니다. 최근 대만에서는 일련의 큰일들이 터졌습니다. 홍하이 그룹 계열사 폭스콘이 중공의 세무조사를 받았고 자오텔린 민진당 의원과 중국 국적 여성의 혼외정사 스캔들이 잇따라 터졌습니다. 일본 산케이신문 타이베이 지사 야이타 아키오 지국장은 이러한 움직임은 안정적이고 정확하며 잔인하다고 평가하며 타이밍이나 폭로 방식이 모두 절묘하다. 특히 자오텔린의 사진은 오래전부터 준비한 것이 분명하다. 이 시점에서 공개된 사진은 민진당의 장수를 단칼에 베어버렸다고 했습니다. 야이타 아키오는 이러한 고차원 수법은 대만 야당이 생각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자오텔린의 사진은 기본적으로 중국 여성이 휴대전화로 팔을 뻗고 찍은 셀카로 휴대전화에 담긴 사진의 원본은 중공 당국의 손에 있을 것이다. 정 부원장으로 의심되는 영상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나는 이러한 일은 중공이 한 일이라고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야이타 아키오는 중공은 한동안 관찰 끝에 마침내 지지할 후보를 선정하고 선거에 뛰어든 것이다. 눈여겨볼 점은 중공이 한 일이라면 앞으로도 계속 사건들이 터질 것이며 민진당은 꽤 오랫동안 고전할 것이다 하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6개월 동안 라이칭더는 상대가 너무 약해 누워서 출마한다는 말을 들었다. 그러나 그가 눈을 뜨자마자 집은 반쯤 물에 잠겼고 베개는 거의 물에 떠있는 상황이다. 이때는 바로 일어나서 정신 차리고 대응할 준비를 갖추어야 하는데 과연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을까? 그것도 운명에 달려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야이타 아키오는 대만의 민주주의가 정말 취약해서 시험을 이겨낼 수 없을까? 대만의 선거가 이렇게 노골적으로 중공에 개입받고 있다는 사실에 다들 화가 나지 않을까? 이때 모두가 침착하게 대만의 제일 이익이 되는 판단을 내려야 하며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